방금 비행직 뜨지 않았어? 오. 저기요! 미친. 아우, 위험했다. 잠깐만. 흑. 잠깐만, 조금 사리고 루이스 찾아. 좋아, 좋아. 침착했어, 침착했어. 아! 뒤통수 조심하고. 근데 제이 앞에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고. 루이스가 왔네. 와, 아, 스페어 떴을걸. 아, 평타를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. 어? 아야. <laughs> 뭐지, 이 아이작은? 뒤로 가서 trooper 칠게요. 다 잡았네? 아, 나 왜 이렇게 하는 게 없어. 집중한 다음에 김초앵. 집중한 다음에 김초앵. 이게 무슨 행태야. <laughs> 아이고, 이게 안 나오네. 드라이브. 아, 미친 거 아니야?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무슨 이렇게 공이 나오니? 지금은 근데 이렇게 가면 너무 위험하고. 으악! 안 돼! 와, 미친. 이걸 살았네. 대박. 대박, 대박, 대박. <laughs> 이번 판에 도장미화 하기 위해서 슬슬 도장링을 올려보겠습니다. 어머, 우와. 여기서 suplex가 나오네. 와우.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잠깐만, 빼야돼, 빼야돼. 아, 진짜 에바는 미친 캐릭터다. 못 이기겠다. 와, 슈아봐. <laughs> 오, 이거 웬 아이작이야. 고르겠지? 어. 테이 온다? 아이고. 아, 그래. 내가 에바한테 하루 종일 맞을게. 나머지는 알아서 좀 해봐. 아. <laughs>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아, 미친. 에바 개피. 살려주셈. 에바 진짜 개피인데 어떻게 안 되나? 나이스! 난 이걸 위해서 망치링을 다 찍은 거라고! 아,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테이 나온다. 아, 잠만. 아, 하필 저게 저렇게 올라가니? 와, 오늘 이렇게 3연패 하는 거야? 아, 한 판만 더 할까? 왠지 세 판 지고 끄기 너무 분하단 말이야. <laughs> 이런 마음이 이제 10연패를 부르는 건데 왠지 참을 수가 없구만. 어, 이거 마이콘 맞는 거 개오바야, 얘들아. 헐, 누군가는 끊을 줄. <laughs> 조별과제 멸망편. 테이가 밴드는 사퍼가 오다니. 근데 테이 진짜 지금 너무 성가셔요. 저 테이 있으면은 게임 못함. <laughs> 맞아, 맞아. 테이 <laughs> 이렇게 좀 잘 된다 싶으면은 갑자기 혼자 서커스를 냅다 와다다다다닥 하고 <laughs> 그러면 우리 팀 3명이 뚝딱 이렇게 돼가지고 말이 안 됨. 응?
좀 놀랐어.
<laughs>
슬슬.
오, 오. <laughs> 와, 상자 넘어오는 거 봐. 어, 올 것 같더라. 아니, 뭔데 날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쳐 지나가는 거야, 리틀은. 잡겠지?
Good. Double kill.
나이스. 얘네 피 많이 없는데?
Excellent.
아이. <laughs> 아우, 변 있을걸. 거기서 잡기를 누르고 있니? 오다다다다다다다당. 살려줘, 살려줘. 와우. <laughs> 얘들아, 이거 지는 거 아니지? 엘프 죽었네. 이거 일어나면 비행 꽂아야겠는데? 1분. 일어나자마자 비행 꽂으면 되긴 할 것 같은데. <laughs> 피 찬다, 근데. 타워 쳐, 타워. 나이스. <laughs> 조금 기다렸다 오길 잘했다. 이거 엘프랑 레나 없었으면 못 깼을 것 같아, 혼자. 오잉. 오잉. 아이고, 탄야가 근데 죽었구나. 맙소사. 맙소사, 맙소사, 맙소사. 아, 비켜, 비켜. 길 막지 마. <laughs> 들여보내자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까비. 아, 너무 안 좋고. 빼 빼지 말걸. 초스 맞는다. 죽는다. 엥? 어, 실수함. 아, 잠깐만! <laugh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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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제발요. 이 미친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잠깐만. 아, 나 어떡하지? <laughs> 아, 빼자, 빼자. 이거 못 싸운다.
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냐. 아, 테이 진짜 못 이기겠어. 내가 이래서 테이 밴하는 거야. 안돼! 안돼, 안돼. 이거 시프트 맞는다고. <laughs> 어, 나 뭐하냐? 하하, 안 닿을 줄 알았지. 으악. 아. 아니, 테이 잘하시네. 모씨의 심리를 완전히 파악하고 있네. 내 생각에는 조만간 재배치를 봐야 되지 않을까 <laughs> 싶은데. 아, 오늘은 진짜 그만해야겠어. 지금 1승 8패 했나? <laughs> 근딜이요? <laughs> 오케이, 기강 한번 잡을 때 됐다. 어, 뭐야. 응? <laughs> 사포 하면은 버그를 좀 멈춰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최소 20대 후반에서 최대 30대 후반이래. 너무행. 어? 이걸 날 그냥 죽게 둬? 코앞에서? 이거 굴러서 일어날 텐데. 어, 샤도 없어가지고 쫄았네. 어? <laughs> 살았다랑 죽었다가 3초 만에 희비교차. 장난 없네. 잠깐만. 좀 빼, 좀 빼, 좀 빼. 으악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베인은 안 괜찮아. 잠깐만, 조금만 빼고. 아, 어떡해. 아, 나오지 말걸. 자꾸 개피로 나와가지고 <laughs> 깝싸다 죽네. 아, 어떡해. 나 너무 하는 게 없어. 어, 잠만. 잘못 누름. 어, 미친놈이죠? 스페 쓰고 궁 쓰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궁 붙었었네? 아, 미친놈인가 봐. 잠시만요. 지나갑니다. 지나갑니다. <laughs> 아이고. 너무 아픈데, 너무 아픈데? 흡. 안 돼!
이게 안 온다고? 나이스.
날 버리지 마. 날 버리지 마. 대단하네.
아, trooper 긁었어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우, 잠깐만. 아, trooper 진짜 에바야. 잠깐만, 잠깐만. 조금만 침착하자.
날 버리지 마.
이거 한 번만 띄워주지? 아, 연계 너무. <laughs> 레퀴엠 조심. 갖고 왔다. 와우. 플로가 공을 좀 갔나? 플로가 꽤 튼튼하네. 와우. 아, 벨저 한 대인데. 아이고. 이거 웬 벨저야. 아, 잠만. 아, 미친. 와, 피 너무 없어. 잉. 진짜 치사하다. 와, 미쳤다. 나 방금 사도광림 에임 뭐야? <laughs> 잡기! 아, 떨어졌다. 하하. 잉. 와리가리, 와리가리. 환상의 스텝, 와리가리. <laughs> <laughs> 스페로 죽였네? 어? 방금 뭐야? 레베카가 전장을 떠났어. 아, 나이스. 에? 궁으로 공성하는 탄야가 있다. 술렁술렁. <laughs> 아이고, 공캔 됐다. 아, 나 또 공성공이야? <laughs> 이게 무슨.
물러나시오. 살아남아야 다음이 있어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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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지. 아, 안 돼. 아, 얘네 다 개핀데. 도관계 한 번만 안 나오나? 안 돼. 도관계 실수했어. 어? 잡았다. 일단 물을 좀 떠오겠습니다. 외침 빼고. 아, 물 뜨는데 오래 걸리니까 정수기 있는 집이라고요? 아닙니다. 저희 집이 300평이라서 그렇습니다. 마당부터 안방까지 20분 걸리고요. <laughs> 제레온하고 제키엘? 쉽지 않겠는데? 그치만 제가 또 제레온 야무지게 하거든요. 제키엘보다 제레온을 더 잘합니다. 저 바로 켜볼까? <laughs> 어머. 아, 역시 제키엘이랑 이 정면 싸움은 하면 안 된다. 헐, 치사해요, 치사해요. 아, 언덕에 올려놓고 마구마구 쥐어패는 거 치사해요. 아, 하느라. 에, 떨어뜨렸대요. <laughs> 나는 탱커 잡기에 도 같은 사람이라고. 잉. <laughs> 1대1은 안 되지만. 아, 정말 치사한 캐릭터야. 언덕에 묶어놓고 사람을 이렇게 패다니. <laughs> 우연이 아니라고. <laughs> 아우, 나 방금 그 묵시로 잡기 할 때 <laughs> 잡기 버튼 너무 세게 눌러가지고 손톱 아파. <laughs> 아, 어디 가냐고. 아, 내 파토스 캔슬해놓고. 아, 사기 같아 보였는데 왜 이렇게 아기 같냐고요? <laughs> 아, 이게 무슨 소리야. 개웃기다. <laughs> 응애, 제레온 하락이. 우리 하렉이 약해요. 아, 바지를 왜 사? 미쳤나.
영원히 잠들지 마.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미친. 네, 숙여 돌려야죠. <laughs> 아, 진짜 어디까지 내려오는 거야? 하루에 100점씩 떨어지고 있는데? 오늘도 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내일 마저? 맞아? 내일 새로 공식전 돌려볼게요. <laughs> 아니, 원래도 밴픽 가리개를 만들 생각은 좀 있었는데 어제 공식 할 때가 뭔가 분위기가 되게 이상한 거야. 매칭을 분명 한참 빼고 왔는데도 같은 사람을 또 만나고 이제 그분도 우연히 매칭을 뺐다가 같이 다시 만난 걸 수도 있지만 그래서 저격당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도 많았고 같이 한 지인분도 저랑 같이 공식을 몇 번 했던 분인데 원래 저녁 시간에 근데 저녁 시간보다 어제 방송하면서 같이 할 때가 훨씬 힘들었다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거는 조금 매칭을 숨겨야겠다. 그래서 약간 요즘 공식 슬럼프인 것 같기도 해서 쉬어갈 겸 밴픽 가리개도 만들 겸 오늘은 그림 방송을 아주 오랜만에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제가 유달리 제가 어제 방송 끝나고 저녁 먹고 운동 갔다가 밤에 새벽에 사포를 좀 오래 했거든요. 그때도 이상하게 그 팀에서 나 알아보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사람들이 스트리머 아니세요? 하면은 이제 파티원들이 아니요, 그분은 초앵이 아니라 초앵 있잖아요. 어이 앵입니다. 하면은 내가 그냥 앵? 하고 <laughs> 넘겼단 말이야. 아, 모른 척 해줬으면 좋겠어. 저는 부끄럼쟁이라 그런 상황 참을 수가 없다고요. <laughs> <clears throat> 그쵸? 하긴 워낙 외치기를 하니까 못 알아보는 게 더 이상할 정도긴 해. 내가 너무 시끄럽게 굴고 있는 걸까? <laughs> 아니, 저는 사실 저격 별로 없다고 느꼈는데, 아니, 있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사람들이 다 저격인 것 같다 그래가지고 자꾸 그런 말 들으니까 어? 그런가? <laughs> 하고.
네, 그러면 이건 야무지게 저장해놓고, 어머 어머 어머. 깜짝 놀래라. <laughs> 단축키 잘못 눌러가지고. 느슨해진 여러분에게 깜짝 놀라는 긴장을 주는 거라고요. 지금 그림 방송 본다고 집중 안 하고 계셨을 것 같아서. <laughs> 아니, 어디까지 가는 거야, 얘들아. 아, 야, Y전 좀 그만 가, 제발. 왜 그래? 아니, 혹시 친구들은 여기가 남의 타워 뒤편이라는 자각이 없나? <laughs> 아, 미쳐버릴 것 같아! 뒤통수를 조심하고. 다모 오른쪽에 있네요. 루시가 돌았어. 미친. 미친년. 아우, 깜짝아. 와, 다모랑 타라랑 다 저쪽에 있어가지고 안 올 줄 알았는데. 아, 뒤에, 아오. 아, 제발요, 번지시켜주세요. 살았다. 와, 나 이거, 저거 모서리에 걸려가지고 못 뛰어내리는 거였는데. 대박. 린이 밀어줬어. 아, 미친. 우와. 우와, 심한도. 제이. 나 너무 쫄아가지고 딜 못하겠는데? 아, 나 이러다가 제이한테 맞으면은 죽는데? 와, 나이스. 나 이거 누가 핑 안 찍어줬으면 몰랐을 거야. 에바 진짜 나이스. 응? 타라 어디 있지? 저기 있구나. 얘들아, 이거 살려줘야 돼. 진심. 미친 거 아니야? 루시 공 왜 썼지, 방금? <laughs> 10,000개 떴음. <laughs> 루시 쟤는 진짜 싸우나 봐. 난 아까는 잘못 누른 걸 수도 있다고 <laughs> 생각했는데. 아, 개웃기다. 아, 잠깐만, 큰일 났다.
아, 나 죽어. 미친! 아, 나 이런 통로 싸움 너무, 너무 불편해. 마음이 너무 급해져. 홀리 쉣.
당신들
미친 거 아니야? 와, 이거 스태민 터틀 짱? 미쳤다. 뒤조심. 얘들아, 그렇다고 앞에를 다 비우면 어떡해. 미친 거 아니야? 제발. 아, 다행이다. 아니, 야, 진짜. 뒤로 그레타 오는, 차라리 뒤를 비우고 앞에를 봐야지. <laughs> 깜짝 놀랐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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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
이쪽으로 와줘요.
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에바지. 아니, 이걸 나한테 찍어? 아, 비켜. 미쳤어? 엥? 갑자기 샌드맨이 이렇게 생긴다고? 갑자기 제레온이 이렇게 걸어 나온다고? 갑자기 이걸 잡는다고? <laughs> My god. 순식간에 2 데스. 큰일 났어. 저 도일 못 잡을 거면은 그냥 타워리 가는 게 나은데. 아이고. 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. 나 미친놈인가? 잠깐 평정을 찾아야겠어. 어떡하지? 완전 미친놈 같아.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수습할 수 있어. 한번 차단 풀어볼까? 미친 틀빈가?
널 기다리고 있을게.
아, 루이스한테 뽀뽀 갈겼어. <laughs> 오늘은 1승 2패를 했구만요. 아쉽네. 런하겠습니다. 아무튼 월요일에 다시 오겠습니다. 다들 빠이빠이.